읽으시면서 이거 굉장히 많이 들어본 말씀인데 이런 생각 나시는 분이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진들 중에 정통 유대인들의 사진들 보면 왜 머리도 이렇게 곱슬곱슬하게 남자들도 기르고 손에다가 이렇게 가죽띠 감고 또 미간에 뭐 붙이고 뭐 이런 유대인들의 모습도 기억하시리라 믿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눴던 말씀들 중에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쭉 읽어 내려가실 때에 중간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있었던 불순종, 즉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보고와 이어지는 백성들의 원망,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구별이 됐다 그랬죠. 앞에 있었던 세대는 출애굽 1세대, 그리고 광야에 태어난 출애굽 2세대, 이 두 가지 세대를 염두에 두고 읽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출애굽 1세대는 지긋지긋하게 원망과 불평을 입에 달고 광야길을 갔고요. 그 결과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두가, 심지어 모세까지도 그 광야에서 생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한편 그 슬픈 일의 단초가 되었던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 당시 아직 20살이 되지 않았던 어린 세대하고 이후 광야에서 태어났던 그 다음 세대, 그 만나 세대가 이제 드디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대하려고 하는 이 신명기는 그 광야에서 태어났던 이 세대, 만나 세대가 가나안 땅으로 진격해 들어가기 직전에 요단강 이쪽 동편에서 모압 평지라는 곳에서 들었던 모세의 마지막 설교 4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신명기는 모세의 마지막 4개의 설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4개의 설교가 진행되는 기간을 2개월 정도로 보는데요. 모세는 그 설교들을 통해서 지난 40년 동안의 역사를 돌아보고 그때 배웠던 교훈들, 그때 받았던 율법과 규례를 잘 정리해서 새로운 세대니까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는 너희들 그곳에서 이렇게 살고 이런 나라를 이루기 바란다라고 당부합니다. 여러분, 여기 모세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정말 고생고생하면서 저들을 여기까지 데려온 것 아니겠어요? 40년 동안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그런데 중간에 순간의 실수로 므리바에서 내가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나님은 그냥 말로 하라 그랬는데 모세가 혈기가 오른 거죠. 그래서 지팡이로 반석을 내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지 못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자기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거예요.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얼마나 애가 달았을까요? 그러나 모세는 그 안타까움을 그 백성들 또 민족의 운명을 향한 사랑으로 승화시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스라엘의 광야 40년을 광야 학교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광야 학교의 졸업식인 거예요. 신명기서는 그 광야 학교를 졸업하면서 이제 진급하는 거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때 마지막 졸업식이다 생각하면 모세가 했던 이 네 편의 설교는 아마 교장 선생님의 마지막 훈화 정도가 되겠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세의 의도는 분명했습니다. 이제 자기는 자기의 사명을 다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세대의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그 역할을 넘기고 떠나야 했기 때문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설명하고 우리도 반드시 그 언약 아래 살겠습니다라는 그들의 다짐을 받아냅니다. 그 과정 속에 그는 지난 40년의 여정 속에 여호와께서 어떻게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는지, 어떻게 돌보아 주셨는지 모든 사건, 사고, 교훈 등등을 정리해서 전달하고 전합니다. 그리고 당부해요. 너희들은 지금 이 율법과 계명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방식, 너희도 그렇게 살지만 너희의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라. 여러분, 이게 대표적인 말씀을 오늘 우리가 함께 본문으로 택해 읽은 쉐마라고 하죠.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 부분을 쉐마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쭉 내려가요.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DNA 안에 딱 각인된 말씀이 된 것이죠. 자, 신명기서는 일단 1장부터 4장인데요. 지난 40년간의 역사를 다룹니다. 모세가 외치죠. 하나님이 너희들을 애굽에서 꺼내어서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해주신 이 놀라운 일은 그곳이 너희 조상들부터 옛날부터 살았던 땅이기 때문도 아니고 또 너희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아브라함에게 해주셨던 그 약속 때문에 너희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냥 허락해 주신 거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별 볼 일 없지만 자격이 충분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은혜로 주어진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어서 모세는 참 아픈 기억이죠. 가데스바네의 사건을 자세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키며 너희들 이걸 유념해서 마음을 다잡고 흔들리지 마라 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땅에 들어가서 절대로 우상을 섬기지 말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그분만을 섬겨야 한다. 당부에 당부를 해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요, 여러분, 이 모세가 1세대잖아요. 출애굽 1세대인데 유일하게 그 땅에 들어가는 1세대 2명 누구죠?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을 인정해 줬다는 거예요. 그가 너무 훌륭하다. 그가 너무 훌륭하다. 또 개인적인 서운함도 표현했어요. 이것까지 안 하면 모세는 속병이 났을지 모르겠어요. 나도 정말로 그 땅에 들어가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누구 때문에요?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기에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 므리바 사건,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했던 그 사건이 자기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됐다는 거예요. 너무 억울해요. 왜 그 사건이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너희 때문에 나도 못 들어가게 됐다 한마디 합니다. 나중에 특별히 한 번 더 간구를 했다고 합니다. 나로 건너가게 하소서, 그래서 나로 그 땅을 보게 하소서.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내게 다시 말하지 말라. 끝. 그러셨다는 거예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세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이었죠. 묵묵히 그 다음 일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너희들 그 땅에 들어가서 새로운 역사를 쓰는데 절대로 그 땅의 사람들을 쫓아서 우상을 섬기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 그러면서 그들을 용기를 북돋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여러분, 그들이 힘을 얻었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5장 새로운 설교가 이어집니다. 여러분, 제가요 그날에 모세가 되어봤어요. 굉장히 비장해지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또 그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봤어요. 들이 막 흥분이 되더라고요. 얼마나 가슴이 벅찼는지. 약속의 땅이 저 앞에 보이고 있거든요. 곧 들어가게 될 것이거든요. 물론 불안한 면도 있죠. 미지의 세계니까. 하지만 분명코 그들은 믿을 분이 계셨어요. 매일매일 우리 함께 해주셨던 그 하나님. 여러분, 어제의 설교 기억하세요? 그분의 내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도전하셨을 때 그분은 40년 동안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셨잖아요. 여러분, 그분은 40년 동안 매일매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해 주셨잖아요. 그분이 함께 우리와 저 안에 들어가 주신다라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자, 모세가 글쎄요, 평야에 쫙 새까맣게 모여있겠죠. 그들을 향해서 설교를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이야기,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들이 반드시 기억하고 그 땅으로 들어가야 될 내용들만 엄선하죠. 제 첫 번째는 십계명입니다. 40년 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돌판에 기록해 주셨던 10가지 계명을 하나하나 이스라엘에게 다시 들려줍니다. 사실 여러분, 지금 이곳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세대라서 혹시 그때 그 시내산에 여호와의 임재가 있었고 지진이 있었고 하늘에서 나팔 소리가 울렸고 너무너무 두려운 주의 음성이 들렸을 때 그 음성을 직접 들었거나 그분의 임재를 두 눈으로 보지 못한 사람들이 태반이었어요. 그렇죠? 두 사람만 아마 그걸 봤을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 또는 그때 어린 아이들 말입니다. 그 외에는 새로운 generation이니까요. 그래서 모세는 그때 있었던 일과 10가지 계명을 하나하나 꼼꼼히 가르쳐 줍니다.
특별히 6장, 오늘 우리가 대했던 말씀은 쉐마로 지금까지 유대교의 핵심을 이루는 말씀이에요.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침 저녁으로 이 쉐마의 말씀을 암송합니다. 그게 유대인들을 특정 지어줬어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이게 율법의 핵심이었어요. 해보실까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했다는 거예요. 모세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이제 너희가 그 땅으로 들어간 후에 너희의 자손들과 너희의 후손들에게 지금 이 계명을 잘 가르쳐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는 얘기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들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여러분, 모세가 글쎄요, 수염이 이렇게 나지 않았겠어요? 유대인이었으니까 하얀 백발의 모세가 정말 이스라엘의 국부 아닙니까? 그 백성들을 향해서 절절한 가슴으로 이 말씀들을 전달하고 있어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장한 각오로 그 말씀을 유언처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언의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 여호와를 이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복받는 길이 있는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지 않고 그 명령대로 순종하여 사는 것이며 그 말씀을 너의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신명기서의 내용이에요. 이어지는 신명기 12장부터 26장까지는 이제 그들이 들어가서 새로운 세대가 그 땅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다 아셨어요. 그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 그곳의 문화가 어떤 곳인지. 그러므로 너희들 그 땅의 문화와 그 사람들 삶의 방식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스스로의 문화와 방식을 지키며 살라 하십니다. 구체적으로 나와요. 예를 들면 그들의 예배 생활, 제사죠. 또 그들이 뭘 먹고 살지, 먹을거리, 또 십일조, 토지, 면제년 등등 매일매일 구체적인 삶에 나오는 방식들이었어요. 그 중에 여러분 몇 가지만 생각해 보죠. 먼저는 예배 장소입니다. 12장에 나오는데요. 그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즉 제사할 때 아무 데서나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곳, 그러니까 성막인 거죠. 아마 그 다음 가나안 정복 시대와 그 다음 사사 시대까지는 실로, 여러분 사무엘 이야기 아시죠? 실로에 있었던 성막이었다는 거죠. 바로 그곳에 와서 제사장들의 도움을 받아 제사하라, 예배 장소입니다. 15장에 보면 면제년도 나와요. 그럼 면제년이 뭐냐면 안식년 같은 거죠. 7년째 되었을 때 맨 끝에는 면제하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된 자리에서 구원해 주셨고 그래서 그들이 자유를 얻었는데 해방의 기쁨을 맛본 너희도 이제 너희들 가운데 종으로 남아있는 이들을 자유케 하는 기쁨을 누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또 절기를 통해 분배하라, 또 소유를 분배하라라는 말씀도 16장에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했던 3대 절기들이 있잖아요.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예, 어디서 들어본 것 같으시죠? 지난 시간, 그 전 시간에 우리 했던 것입니다. 그 절기들을 너희들만 지키지 말고 음식들도 잔뜩 하고 사람들도 일 못하게 하되 종들도 객들도 이방인 나그네들도 함께 먹고 지키라. 그래서 사회적인 약자들까지 그 잔칫날에 포함시키라는 겁니다. 도피성, 여러분 들어보셨죠? 일부러 계획해서 사람을 살인한 그 사람들 말고 부지 중에 사람을 실수로 죽이게 된 자들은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피성을 요단강의 가운데 있는데 동편의 세 개, 또 서편의 세 개의 도시들을 도피성으로 준비해서 그들이 하룻길입니다. 전국 어디서나 도피성까지는 하룻길이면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른 도망가서 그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먹고 살 수 있는 식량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죠. 일부러 사람을 죽인 자는 안 돼요. 실수로 죽인 자들이 그 성문 어귀에서 성읍의 장로들에게 여차 여차해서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오케이, 허락. 그러면 들어가서 죽임을 당하지 않을 수 있었고요. 몇 년이 되든 그곳에 살다가 그 당시 살아있던 제사장이 죽으면, 그러니까 늙어 죽으면 그들은 그곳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도피성이에요. 토지소산 11조, 바른 사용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을 때에 추수한 것의 11조는 꼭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와라 라고 가르칩니다. 왜요? 고아, 과부, 나그네, 그리고 레위인들, 목회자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들의 생활비로 그것들을 사용하겠다라는 목적입니다. 이상의 율법과 규례들, 특별히 약자들까지 보호하고 배려하는 규정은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를 든든히 세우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슬슬 신명기가 후반부를 향하죠. 모세는 만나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제 특별히 해야 될 것 몇 가지를 지시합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우선 그들은 그 땅에 들어가서 큰 돌을 세워서 거기다 율법을 기록하고 그곳에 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것은 그 땅이 아니라 그 땅에 함께 들어가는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잖아요. 하나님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당신의 백성이에요. 당신의 특별한 소유예요. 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그들만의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므로 이 관계를 잊지 말라. 이게 계속 반복됩니다. 읽다가 보면 여러분 27장쯤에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를 점령하고 또 아이성을 점령하고 약간 북쪽으로 위치한 첫 번째 세겜이라는 데로 올라가라고 얘기해요. 왜? 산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그리심산, 하나는 에발산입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교육 방법인데 모든 백성들, 어린 아이들, 가축까지 다 끌고 거기까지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반이죠. 6개의 지파는 그리심산 아래 서고 6개의 지파는 에발산 안에 서서 레위 사람들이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이렇게 순종하라 그러면 축복하겠다 그러면 아멘 하는 거예요. 이것을 불순종하면 너희를 저주하겠다 그러면 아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하는 거죠. 아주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어느덧 긴 모세의 설교들이 31장 막바지에 다다랐죠. 모세의 사명도 마쳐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중간에 메신저로 또는 중재자로 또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화평을 이루도록 일평생 수고했던 모세가 이제 자기의 리더십을 다음 generation의 리더인 여호수아에게 넘기면서 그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죠. 저 유명한 말씀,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라. 여호와께서 네 앞에 가시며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32장 모세가 노래해요. 여러분 32장 33장에 보면 모세의 노래가 나와요. 그래서 단락이 이렇게 있으면 요만큼 들어가서 나와 있는데 모세는 그 노래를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요약합니다. 국민 가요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이 노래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33장 이스라엘의 12지파 하나하나를 축복해요. 여러분, 오래전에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에서 야곱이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12명의 아들들을 다 불러다가 한 명 한 명 축복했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 축복들이 그대로 그들 지파의 출애굽 후에 비전이 되었어요. 그대로 되어져 갔어요. 똑같이 이제 모세가 12지파 하나하나를 똑같이 축복해요. 그리고 그 축복들이 그 땅에 들어가 살아야 될 그들의 비전이 되었습니다. 슬픈 순간이 왔어요. 드디어 저의 모든 사명을 완주한 모세가 서서히 그 모압 땅의 느보산 그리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 장면을 상상해 봤어요. 여러분, 모세가요, 지금 내가 이 산 위로 올라가는 길이 마지막 길이라는 걸 알면서 그 사랑했던 자기의 자식과 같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로 하고 홀로 그 산 위를 오릅니다. 여러분, 그 인생에 맡겨진 사명을 완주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노종, 제가 볼 땐 그림을 그리는 거죠. 그 노종의 어깨가 들썩거리고 있네요. 회환, 감사, 기쁨, 아쉬움, 후회, 이 모든 것들이 담겨있는 모세의 울음이었을 거예요. 감동일 거예요. 들썩거렸습니다. 또 여러분, 그 노종이 혼자 올라가면 그 길이 무슨 길인지 알고 있는 밑에 있는 모든 백성들의 마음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순간 모세가 뒤를 돌아봅니다. 산 중턱쯤 되겠죠. 여러분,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제가 혼자 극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딱 돌아서서 이스라엘 향한 축복의 기원을 빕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백성들이 아멘 했겠죠. 이게 신명기서에 나오는 모세의 마지막 말이에요. 결국 그는 저 산 위에 올라가 저 끝에 보이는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마침내 인생의 마침표를 찍게 되죠. 여러분, 놀라운 건요, 모세가요 기력이 점점 점점 쇠하여 마치 나이 많은 노인이 그 마지막 병상에서 겨우 숨을 거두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가 세상을 떠나던 순간 그는 120세였는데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주 강건했는데 순간 하나님이 정하신 거죠. 모세, 여기까지다. 참 수고했다. 이제 나와 함께 가자. 그리고 말씀하셨을 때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날 이후 그 모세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신명기서에 나옵니다. 이렇게 평하세요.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뭐죠? 모세가 베스트였다는 거예요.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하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여러분, 그리고 모세 이야기가 마쳐지죠. 참 멋진 인생이었어요. 그 다음 이어지는 스토리를 우리가 압니다. 남겨진 백성들은 민족의 영도자였던 모세의 죽음을 놓고 30일간 모압 땅에서 애곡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들의 시선을 여호수아에게 돌린 후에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죠. 그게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함께 대할 여호수아서예요. 여러분, 창세기가 누구의 죽음으로 끝났죠? 누가 죽음으로 끝났어요? 예, 요셉의 죽음으로 마쳐졌어요. 그리고 새로운 출애굽기가 열렸죠. 똑같습니다. 광야의 40년의 시간, 그 신명기가 누구의 죽음으로 끝나요? 모세의 죽음으로 끝나요. 그리고 가나안 시대가 열립니다. 여러분, 한자 아세요? 신명기 할 때 명자는 우리가 계명할 때의 그 명자고, 그 앞에 나오는 신자는요, 귀신 신자 또는 새 신자가 아니라 거듭할 신자예요. 거듭할 신자. 다시 말하면 계명을 거듭하다, 되풀이하다, 이런 뜻입니다. 오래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백성들에게 전달했던 그 40년 전의 모세의 그 모든 율법과 계명을 40년의 세월을 보내고 자기의 수명이 다하는 그 순간에 모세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음 세대를 향해 또 한 번, 그래서 다시 한 거듭할 신자, 마지막으로 들려주는 말씀이죠. 이제 그들은 그 땅에 들어가 모세가 가르쳐준 율법과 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데, 그들이 그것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신명기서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생명과 축복을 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불순종하면 그들이 죽음과 저주를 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서는 이렇게 말해요. 생명과 죽음과 생사, 화화, 복. 생사화복을 너희 앞에 놓았는데 너희가 이 말씀을 지킴으로 생과 축복을 택하고 너희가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화와 죽음을 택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평가해 보면 지난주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만나 세대, 지난주는 출애굽 1세대죠. 그리고 이번 주에 이야기한 만나 세대를 보면 그 전 출애굽 세대보다 지금 이 만나 세대의 성적표가 좀 더 좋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들은 분명히 시내산 이후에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계명을 배우며 살았고 매일매일 내려지는 하나님의 은혜, 만나를 먹었으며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 것을 다 보았고 제사도 지냈잖아요. 광야에서 절기도 지냈잖아요. 그러면 생생하게 율법 교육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순종함으로 가나안 땅을 잘 정복해 들어갑니다. 우리가 아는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을 필두로 해서 서쪽으로 진격하고 남쪽으로 정복하고 그리고 북쪽으로 가서 그 땅을 점령하고 그 땅을 분배받습니다. 이게 여호수아 이야기예요. 나름대로 잘했어요. 그런데 거기까지예요. 모세가 뭐라 그랬죠? 너희들도 잘 지키지만 너희 후손들에게 잘 가르쳐라 그랬는데 이 만나 세대가 후손들까지는 잘 가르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나온 끔찍한 암흑 시대가 바로 사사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때 모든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죠. 우리는 거기서 다음 세대를 향한 신앙의 전승을 실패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생생히 지켜봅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 40년의 그 세월을 마치고 두 달간 있었던 신명기 모세의 네 편의 설교 내용입니다.